시장을 움직이는 마켓브라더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주식계 빛과 소금, 주식 황소입니다. 당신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당신이 부안해동이 아닌 신념 있는 투자자였으면 좋겠습니다. 아, 추천이 아닌 공부 차원에서 설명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빛과 소금 주식 황소입니다. 아, 삼성전자 아, 현재가 창을 살펴보고 계십니다. 아, 마이너스 일 점 사구 퍼센트 어, 갭하락하는 모습이 시초가에 나타났고요. 고가권 마이너스 일 점 공칠 퍼센트, 어, 저가권 마이너스 일 점 구이 퍼센트의 아, 모습이 어, 나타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현재가창의 모습을 보면 조금 단기적으로 눌릴 수 있는 아, 그러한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외국인들, 아, 외국인들은 뭐 역대급으로 순매수세, 뭐 중국에서의 뭐 경기 둔화 우려감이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뭐 일본에서의 대놓고 보복, 아, 또한 뭐 외국인들은, 어, 전혀 개의치 않는 모습을 나타내 주었습니다. 역대급으로 순매수세가, 어, 굉장히 많은 그러한 측면은, 어, 분명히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아, 일본의 대놓고 보복과 함께 어, 확신을 갖고 외국인들이 순매수를, 어, 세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여진다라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하지만 음, 기관들, 어, 기관들은 삼성전자 매도세가 나타났습니다. 특히나 조금은 뭐, 뭐라고 해야 되죠? 어, 눈에 걸리는, 아, 뭐 국민연금은 뭐 국민들의, 아, 노후자금을 운용하는 곳인데도 불구하고 어, 삼성전자를, 어, 사타 팔았다 하는 그러한 동향의, 아, 수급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에, 굉장히, 아, 조금은 뭐, 아, 안 좋다, 마음이 안 좋다라고, 어, 생각이 듭니다. 아, 수급별, 어, 현황을 살펴보면요. 어, 연기금, 음, 연기금들이 이러한 뭐, 어, 최근에 뭐 일본의 보복 조치로 인해서, 어, 매도세가 일정 부분 나와준 나는 면, 어, 일정 부분의 수급세가 불확실성하다는 것, 수급이 불균형으로, 어, 샀다 팔았다를 의심할 수 있는, 아, 그러한 수급이, 아, 나타나 주고 있다는 것은 조금은 우려스러운 면은 분명히 있습니다. 이러한 면 보이시죠? 이렇게 매도세, 다시, 아, 매도세, 아, 순매수, 어, 다시 순매수, 다시 매도. 이러한 뭐 삼성전자를 갖고 어, 뭐라고 해야 되죠? 사다 팔았다 하는 그 자체가, 아, 과연 그러한 것이, 어, 순매수세로 잡혀주고 있는 상황에서 올바른가라는 것은 참 퀘스천 마크인 것 같아요. 국민들의 노후 자금을 갖고 마치, 어, 샀다 팔았다를 뭐 단타를 치듯이, 예, 삼성전자를, 어, 갖고 한다는 자체는 그러한 것은, 어, 잘못된 거다. 아, 그것이, 예, 과연 옳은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더군다나 삼성전자라는 기업을 갖고 그렇게, 에, 기업의 가치를, 에, 초단위로, 분단위로 샀다 팔았다 한다. 그것은, 음, 제대로 된 투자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 노후자금이라는 게, 에, 정말 큰 것입니다. 노후자금을 갖다가 샀다 팔았다 하지 마라. 아, 샀다 팔았다 하면 카지노에 가 있는 것이다. 국민연금이 카지노에 가 있는 것처럼 샀다 팔았다 하면 되겠냐. 아, 그러한 점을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 뭐 운영하는 사람들이야 나름의 생각이 있겠지만, 음, 국민, 에, 그 노후 자금을 갖고 국민연금이 갖고 운영하는 자금이, 에, 정말 뭐 국민들의 세금을 갖고, 어, 노후 자금을 갖고, 어, 운영하는 것만큼이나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된다. 아, 샀다 팔았다 하지 말고 올바른 마음으로 멀리 보면서 투자하시라. 아, 그러한 점을, 아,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 반면에 외국인들, 뭐, 어, 양놈, 어, 양놈들이 오히려 더, 어, 순매수세가 뭐 일 방향으로, 한 방향으로 움직여주고 있잖아요. 보면, 어, 다시 볼까요? 요러한 부분, 어, 외국인들 보십시오. 어, 국민연금은 이 수급에 있어서, 어, 한 방향이 아닙니다. 샀다 팔았다 하고 있죠. 하지만 외국인들 보십시오. 어? 외국인들, 어? 계속 순매수 해주고 있습니다. 역대급으로 순매수 해주고 있는 상황인데, 어, 과연 국민연금이 이, 이런 식으로, 어, 부화뇌동하면 되겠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퀘스천 마크입니다. 어? 너무 단기, 단기 성과에 너무 치우친 나머지 샀다 팔았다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추정을 합니다. 외국인들, 외국인들은 뭐, 어, 양놈들이라고 뭐, 어? 어, 뭐 나무와 같이 계속적으로 막 순매수세를 보여주고 있잖아요. 어, 결국에는 외국인들이 이깁니다. 보면 외국인들이 참 주식을 잘하는 것 같아요. 국민연금 뭐 하고 있냐. 이게 뭐 샀다 팔았다 하는 종목도 아닌데 샀다 팔았다 하고 있으니 참 조금은 참담한, 아, 참담한 마음이 드네요. 결국에는 외국인들이 이깁니다. 어, 나중에 보십시오. 요 부분 국민연금 좀 반성 좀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국민의 노후자금을 갖다가 샀다 팔았다 하면 되겠습니까? 올바른 마음으로 멀리 보면서 투자하셔라. 아, 국민연금 운영하시는 분들, 에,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어, 뭐 서비스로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정말 음, 외국인들 역대급으로 계속적으로 순매수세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아, 삼성전자, 아, 중국과 대만 등에서 불화수소에 대한 부분, 어, 일본 반도체 소재를 대체할 아, 공급처를 확보한 것으로 시장에 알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의 뭐 단기적인 어떤 뭐 조정세에 아, 굴하지 마셔야 하는 아, 그러한 측면은 아, 분명히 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뭐 시장에서 뭐, 어, 뭐 공포의 소리들이 막 들립니다. 일, 일 주, 이 주 안에 아유, 뭐 재고 소재, 반도체 재고 소재는 아, 소재, 그 재고, 재고가 그냥 뭐 바닥을 친다, 이런 시장의 우려감이 있지만 그거는 사실이 아니다. 아, 이러한 부정적인 소리들이 어, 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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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서 이런 얘기들이 들리지만 에, 이 개월 이상의 여유, 어, 재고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노무라 금융투자에서 전망 내용입니다. 아, 반도체 경기 회복이 가장 큰 걸림돌은 너무 많은 재고였는데, 어? 너무 많은 재고였는데, 아, 최악의 시나리오만 아니라, 아, 단기적으로 감산하는 것은 오히려, 어, 약이 될 수 있다. 병고로서 약을 삼아라. 아, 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네요. 썸네일을 삼성전자 병고로서 양약을 삼아라. 그런 부분은 말씀드릴까요? 그런 부분이 될 수도 있겠네요. 병고로서 양약 삼을 수 있는, 예, 그러한 측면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노무라에서 말하는 디지털 시대에 석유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반도체 시장인데 칠십오 퍼센트의 디램을 점유하고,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칠십오 퍼센트의 점유율을 갖고 있죠. 기업의 생산이 중단되면 반도체 가격이 폭등한다고 합니다. 폭등에 대한 단어의 그 중심에 서 있는 에, 그 인칭이 바로 주식 황소죠. 황소는 폭등을 상징합니다. 급등을 상징하고 얼마나 많이 말씀드렸습니까? 삼성전자 지금, 어, 내려올 때마다 더 기뻐해야 되는데 기뻐하는 마음은 없죠. 어, 하지만 투자자란 내려올 때마다 관심 가져야 된다라는 점을 누누이, 예, 누누이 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 일본의 수출 전면 금지라는 극단적인 조치를 취할 가능성이 낮다라고 노무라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전문적인 어떤 수출 금지, 예, 그런 부분은 나타나지 않을 것이라고, 어, 주식황소 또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현재 상황에서 중철이 아빠가 약국을 하는데 바캉스 해안 옆에서 약국을 하셔서 지금 뭐 바캉스 어, 시즌이 점차적으로 시작되고 있죠. 매출이 수직 상승을 했다. 아, 그러면 중철이 아빠 어, 중철이 키우기 위해서 정말 힘들어 하고 있는데, 에, 뭐 멀리 보면서, 어, 삼성전자 내려올 때마다, 아, 매출이 급상승했으면 여유자금이 생겼으면, 아, 내려올 때마다 관심 가져라, 아, 라는 점으로, 아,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러한 부분 여유자금으로, 어, 신용이나 미수 이런 건 절대 쓰지, 쓰면 안 되고, 어, 여유자금으로 투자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점을, 아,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떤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아, 정말 중요한 내용이죠. 그러한 점을 말씀드리면서, 어, 삼성전자 일봉 상황을 살펴볼까요? 다시 한번, 아, 전요, 어, 고점의 저항선, 장기 평선의 저항선이, 아, 두터운 것은 조금은, 아, 그러한 부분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단기 조정세, 이러한 뭐 지그재그 파동 이후에, 아, 다시 장기 평선을 강하게, 아, 돌파하는 그러한 모습이, 아, 나타나는, 에, 그러한 기술적인 상황이다. 아, 현재 이러한 단기 눌림목을, 아, 그리 뭐 크게, 에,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는 점을, 아, 말씀드리고 싶네요. 다시 한번 가열권 진입의 모습이 나타나 준다면 전고점을 강하게, 에, 돌파하면서, 어, 새로운 국면에, 아, 그러한 뭐 개인들이 다 던질 때 오히려 더 외국인들이, 아, 받쳐주고 받쳐주면서, 어, 새로운, 아, 진입의 장기 평선 돌파의 새 시대가, 아, 열려질 것으로, 어, 생각되는 뭐 현재의 상황이다 라는 점을, 어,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아, 내려올 때마다 병고로서 양약 삼아라 라는 점으로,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다 더 정보가 필요하신 분은, 아, 위아래 링크도 있죠. 아래 링크도 있죠. 카페에 방문하셔서 정보를 얻기를 바라겠고요. 사랑하는 카페 회원님들과, 아, 주식황소 유튜브 구독자님, 꽃처럼 거듭거듭 피어나는 행복한 삶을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고요. 내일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